리뷰마스터입니다. 가짜 리뷰는 걸러내고 제품을 꼼꼼히 살펴봤습니다. 열심히 준비했습니다. 이벤트, 쿠폰, 할인 정보 모두 알려드려요. 5위입니다. LG전자 121L 2도어 미니 냉장고 B124W14는 원룸에 딱 맞는 콤팩트한 사이즈와 방문 설치로 편리함을 더했어요. 깔끔한 디자인에 27만 7,800원으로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4위입니다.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는 마이디어 173L 냉장고 42% 할인된 24만 9천원으로 원룸 공간을 시원하고 넉넉하게 채워보세요. 스타일리시한 디자인과 실용성을 모두 갖춘 완벽한 선택입니다. 3위입니다. 마이디어 냉장고 173L MDRT237FGO30은 원룸에 딱 맞는 사이즈로 놀라운 할인 혜택을 제공합니다. 42% 할인된 가격으로 24만 9천원에 만나보세요. 시원하고 신선한 냉장 생활을 시작해보세요. 2위입니다. 쿠잉전자 레트로 115L 2도어 냉장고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원룸에 딱 맞는 디자인에 17% 할인 혜택까지 32만 9천원에 깔끔하고 시원한 냉장 생활을 시작하세요. 1위입니다. 삼성전자 255L 2도어 냉장고 RT25DARAHS9 원룸에 딱 맞는 실속 냉장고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37% 할인 혜택으로 부담없이 스마트한 주방을 완성하세요.